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에 강을 내리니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다 같이 자리에 일어나셔서 찬송가 1장 찬양 후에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만복의 근원 하나님, 온 백성 찬송 드리고 저 천사여 찬송하세. 찬송 성부 성자 성령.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자리에 앉아서 찬송가 550장 찬양드립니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어둡던 이 땅이 밝아오네. 슬픔과 애통 기쁨이 되니 시온의 영광이 비춰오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매였던 종들이 돌아오네. 오래전 선지자 꿈꾸던 복음 만민이 다같이 누리겠네. 보아라 광야에 화초가 피고 말랐던 시냇물 흘러오네. 이 산과 저 산이 마주쳐 울려 주 예수 은총을 찬송하네. 땅들아 바다야 많은 섬들아 찬양을 주님께 드리어라. 싸움과 죄악이 가득한 땅에 찬송이 하늘에 사무치네. 아멘. 오늘 예배를 위해서 황영국 장로님 대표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하나님, 2003년도 하나님의 돌보심으로 이 자리까지 오게 하시니 무한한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 가지 어려움과 아픔이 많았던 한 해를 주님의 은혜로 잘 마무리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며 송구영신 예배로 시작하시니 하게 하시니 또한 감사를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주여. 아멘.
돌이켜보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가득한 한 해였지만 우리의 눈이 어두워 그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을 보지 못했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감당할 만한 시험들만을 주셨으며 항상 불꽃 같은 눈동자로 우리를 지켜주셨습니다.
아버지,
그럼에도 우리는 늘 힘들고 아파하기만 했습니다. 하늘을 향해 두 손을 들고 기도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이런 잘못되고 하나님을 바라지 못하고 세상만 바라봤던 우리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연초에 주 앞에서 충성하겠다고 다짐했으나 저희들은 넘어지고 성실하지 못하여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아버지,
저희들의 부족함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우리 내면에 뿌리 박혀있는 구습을 벗어버리게 하시고 옛사람에서 새사람으로 바꾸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멘 주님,
은혜의 주님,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새해를 맞이하게 하옵소서.
아멘 주님,
형제를 사랑하며 서로 우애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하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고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힘쓰는 우리 성산교회 모든 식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주님의 몸된 교회에 복을 주시고 복음의 비밀을 온 누리에 전파하는 우리 성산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새해에는 많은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예배드릴 수 있도록 우리 성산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가정 가정마다 축복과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주여,
한 해 동안 교회를 사랑으로 섬기며 밤낮으로 성도들을 위해 기도하신 담임 목사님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건강을 지켜주셔서 새해에도 더 큰 은혜와 능력을 주셔서 교회와 성도들을 인도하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 담임 목사님을 지켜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여, 아멘,
새해를 주님의 계획 속에 하루하루 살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성산교회 가정을 품어주시고 직장을 지켜주시며 엎드려 간구하는 기도의 제목들이 올 한 해 모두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우리 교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아멘,
오늘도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은혜 받으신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60장 1절로 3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구약성경 1041면 이사야 60장 1절로 3절 말씀입니다. 1041페이지 60장 1절로 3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물을 가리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할 것이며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아오리라. 아멘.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송구영신 예배 첫 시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짧은 시간입니다. 말씀을 나눌 때 피창 안에 은혜 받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첫 인사 이렇게 할까요? 예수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기왕이면 옆 사람 손을 한번 잡아주면서 예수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저도 여러분들을 예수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그리고 오늘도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하고 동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성산가족 여러분, 여러분들도 예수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새날이 밝았습니다. 조금 전보다 여러분 얼굴이 확 변했습니다. 한 살 먹어서 그런가요? 네. 빛이 나는 것 같아요. 빛이. 네. 오늘 이사야 60장 1절로 3절을 본문으로 해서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는 제목으로 잠깐 은혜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지난 한 해에도 우리 성산교회는 표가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표였었어요. 그 표를 앞세워서 지역사회에 필요한 교회, 국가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하는 교회, 열방을 향하여 선교하는 교회라는 목표로 달려왔습니다. 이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주여 우리 교회가 수년 내에 부흥케 하옵소서 간절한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의 간섭하심과 은혜 가운데 한 해를 살아왔습니다.
풍족하지는 못했지만, 많은 것을 나누지는 못했지만 주일 오후 예배를 어르신들과 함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나눔의 예배를 드렸습니다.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새로운 시간을 맞이해서 한 해를 하나님께 은혜를 받은 하나님의 성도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느냐, 이거 중요하죠. 2023년도에 하나님 주신 은혜가 그토록 큰데 이제 2023년도를 4년도를 맞이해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느냐. 여러분 받은 은혜가 많으면 아멘. 없으신가 보다. 여러분 건강 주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요. 호흡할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요. 오늘 이 자리에 나오고 싶지만 아파서 병원에 입원해서 못 나온 사람들을 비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했으면 아멘. 그런데 그 받은 은혜를 활용하지 못한다는 많이 그런 성도라면 그건 어리석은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께 주신 삶에 합당치 못한 삶이 되는 거예요. 기독교는 동적인 종교입니다. 움직이는 종교예요. 하나님께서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면서 말씀하시면서 움직이면서 에덴 동산도 창조하셨고, 예수님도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면서 갈릴리로부터 점차 멀리 멀리 예루살렘 땅까지 움직이면서 일하셨어요. 기독교는 동적인 종교예요. 움직이는 종교입니다. 우리나라 기독교 다음으로 어디가 많아요? 불교는 정적인 종교예요. 정적인 종교. 그래서 산속으로 들어가서 혼자 성찰하고 도를 닦고, 정적인 종교가 불교라면 기독교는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마가복음 16장 15절에 보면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고 하셨고, 사도행전 1장 8절에도 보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할렐루야. 움직이라는 거예요. 다니라는 거예요. 내가 지금 현재 위치해 있는 곳에 가까운 곳에부터 점차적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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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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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니라는 거예요. 이제 우리는 지난 한 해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 생각해 보면서 새해에는 전진하는 성도 되시기 바랍니다. 움직이는 성도 되시기 바랍니다. 활동하는 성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나로 인해서 가정이, 교회가, 내가 속해 있는 공동체가, 그리고 이 나라와 민족이 하늘을 향하여 전진하고 움직이고 활동해서 생동감이 넘쳐흐르는 시작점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한 사람 그 장소에서 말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움직이고 활동하라고 말씀하시고 있어요. 가만히 있으라고 얘기 안 해요. 움직이라는 거예요. 계속 가라는 거예요. 제자 삼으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내용을 간략하게 소개하면요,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 포로 생활하면서 실의와 좌절에 빠져있던 시기입니다. 상상을 초월하는 일이 미래에 일어나는 것을 보여주시면서 위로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직은 일어나 빛을 발하라 말씀하고 있지만 지금 그 시대는, 이사야가 말씀하시고 있는 이 시대는 바벨론 포로 시대예요. 포로가 뭐 자유가 있겠습니까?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겠습니까? 그러나 일어나 빛을 발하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 말씀을 깊이 깨달아 보면 우리 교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자신을 살펴보아야 돼요. 우리가 세상의 포로가 되어 있고 돈의 포로가 되어 있고 명예의 포로가 되어 있고 권력의 포로가 되어 있어서 하나님의 나라 백성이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일은 뒷전이고 세상 것, 높은 것, 더 많은 것 바라보면서 땅의 것을 추구하면서 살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하는 말은 아무리 훌륭한 성인이 말을 했다 할지라도 그것은 변하고 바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시고 놀라우신 은혜를 허락하신다면 어느 누구도 막을 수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기록되어 있는 것은 변개치 않습니다. 하나님 반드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해방시켜준다고 그랬어요. 포로에서 해방시켜준다고 그랬어요. 우리 돈의 포로에서 해방시켜주고요, 권력의 포로에서 해방시켜주고요, 하나님 말씀 안에 들어오면 자유함을 주신다고 얘기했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시면 세상에 그 누구도 막을 수 없어요. 아무도 막을 사람이 없습니다. 본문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새해 첫 시간에 주시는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첫째, 하나님이 일어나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일어나라고. 일어나라라는 단어가 원어로 쿰이라는 단어, 히브리어로 쿰이라고 그래요. 쿰. 이 말의 의미는 문자적으로 앉은 자리에서 힘있게 일어난 역동적인 동작을 나타내는 그 말이에요. 쿰이라는 말이 역동적으로 움직이라는 그 말이란 말이에요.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다, 새롭게 일깨우다, 이런 의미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목적, 그 성취를 위해서 새 마음으로 일어나서 움직이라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새해로 움직이세요. 동적으로 움직이세요.
내 명예를 위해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내 권력을 위해서, 내가 돈 벌기 위해서 움직이는 것도 물론 필요합니다만은 가장 중요한 것은 그 나라와 의를 위해서 움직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성도들에게 앉은 그자리에서 머물지 말고 자리에서 박차고 일어나 움직이라고 명령하시는 거예요. 일어나라. 일어나실래요? 일어나겠니? 이게 아니고 일어나라. 명령이에요. 명령. 명령 불복종이 어떻게 돼요? 군대에서 사형입니다. 전시의 명령 불복종은 사형이에요. 하나님 말씀에 불복종하면은요, 영혼이 잘 될 수가 없죠. 범사가 잘 될 수가 없죠. 강건한 축복을 누릴 수가 없죠. 그러나 반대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그 순간에 우리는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되고 강건한 축복 가운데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성도는 무기력한 상태에서 머물러 있지 말고 그 자리에 벗어나서 신속하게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일을 실행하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날마다 요구하시는 게 있어요. 귀에 들려지지 않고 눈에 보이지 않고 손에 잡히지 않지만 우리의 마음속에 날마다 들려지는 하나님의 음성이 있다는 거예요. 전도해라, 사랑해라, 나누어라, 베풀어라. 들리십니까? 못 들은 척하지 마세요. 그 말씀이 들리면은요, 움직여야 돼요. 작은 것 하나라도. 큰 거 원하는 거 아니에요. 할 수 있는 작은 것 하나. 오늘 본문의 현실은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이는 것은 어둠이 땅을 덮고 캄캄해서 한 치 앞을 볼 수 없는 절망적인 삶을 살아가는 그런 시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환경을 바라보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사람을 보지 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시편 140편 3절로 146편 3절로 5절에 보니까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할렐루야. 세상에 아무리 권력 있고 돈 많은 사람에 의지하고 가서 있어봐야 잠시예요. 잠시예요. 하나님께 의지하면은요, 영원한 복의 근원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만 바라보고 전진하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오늘 악한 원수마귀의 흑암의 세력을 물리치시고 싸우시는 모습을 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 이것이 필요합니다. 건강이 필요합니다. 경제적으로 지금 이것이 꼭 필요합니다. 간절히 기도해 보세요. 기도하면은요, 우리의 죄를 막고 있던 어둠의 세력을 하나님께서 물리쳐 주시고 우리의 삶을 시온의 도로 열어주셔서 한치 앞이 낭떠러질 같이 보이지만 과감하게 한 걸음 딱 내디디면 하나님께서 받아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모퉁이길에서 한치 앞이 볼 수 없을 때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뒤돌아서 이럴 때 있잖아요. 그럴 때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과감하게 한 걸음 내딛는 거예요. 그러면 이사야 41장 10절 말씀이 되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참으로 너를 도와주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을 붙들리라. 할렐루야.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그냥 한 걸음 나아가는 거예요, 믿음으로. 그러면 하나님께서 받아주시는 거예요. 믿습니까? 성도들은 마지막 순간까지 하나님 말씀을 의지하고 그것을 붙들고 역동적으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둘째, 하나님은 빛을 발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빛은 우리 스스로 내는 빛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창세기를 시작하면 3장의 3절에 보면 하나님이 빛을 창조하셨다고 그래요. 그 빛은 오르라고 그래요. 오르, 히브리어로. 하나님의 빛을 얘기하는 거예요. 창세기 1장 14절에 보면 광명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요거는 마오르라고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의 빛을 받은 사람이 반사하는 것을 마오르라고 그래요. 광명체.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빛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나가서 하나님의 빛을 발산해야 되는 거예요. 마오르의 역할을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빛을 주신 거예요. 생명을 주신 거란 말이에요. 그 생명을 내가 그냥 수장시키고 사장시킬 것이 아니라 나아가서 전해야 된다 말씀입니다. 그때 빛을 발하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모세가 출애굽의 시내산에서 40주 40야 단식을 하고 하나님이 주신 두 돌판 십계명을 들고 내려올 때 얼굴에 광채가 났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40주에를 떡도 먹지 않고 물도 먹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여호와 대화를 나누면서 하나님의 빛을 받은 거예요. 그 빛을 받으니까 그 빛이 반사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여기서 송구영신 예배 마치고 돌아가면 여러분 얼굴빛이 틀려질 겁니다. 이미 틀려졌어요. 제 눈엔 여러분 얼굴빛이 이미 틀려졌습니다. 확신합니다. 하나님의 빛을 발하시는 한 해 되시기 바랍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임하면 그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60장 19절로 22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다시는 낮에 해가 네 빛이 되지 아니하며 달도 네게 빛을 비추지 않을 것이며 오직 여호와가 네게 영원한 빛이 되며 네 하나님이 네 영광이 되리니 다시는 네 해가 지지 아니하며 네 달이 물러가지 아니할 것은 여호와가 네 영원한 빛이 되고 네 슬픔의 날이 끝날 것임이라. 내 백성이 다 의롭게 되어 영원히 땅을 차지하리니 그들은 나의 심은 가지요 내가 손으로 만든 것으로서 나의 영광을 나타낼 것인즉 그 작은 자가 1000명을 이루겠고 할렐루야, 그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라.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루리라. 할렐루야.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곳으로 가장 좋은 시간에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채워주신다는 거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우리 옆에 펼쳐있는 환경과 진행되어 가고 있는 상황을 보면 어둡고 캄캄해요. 경제는 날마다 곤두박질 친다고 하고요. 정치는 혼란스럽고요. 치안은 점점 어지러워서 묻지마 사건 얼마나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군부대가 점점 사라지고 국방이 약해지고 있어요. 우리 앞에 펼쳐지고 있는 것을 바라보면요, 모든 걸 시원한 거 없어요. 캄캄할 뿐이에요. 내 힘으로 내 능으로 울부짖어 몸부림쳐와도 불의의 포로에서, 죄악의 포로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우리가요, 아무리 노력해도요, 죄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죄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용서함 받는 거예요. 죄를 고백해서 용서함 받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동역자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라. 아멘. 이제 새롭게 맞은 이 한 해는 희망입니다. 옆 사람과 인사합니다. 이 해는 희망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합니다. 새해는 희망입니다. 할렐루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우리 모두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을 살아서 일어나 빛을 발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일어나 빛을 발하면요, 저와 여러분이 빛을 발하면요, 세상에 죽어가는 영혼들이 살아나는 거예요. 첫사랑을 상실하고 광야 가운데 죽어가는 저 영혼들, 예수 믿다가 타락해서 코로나로 말미암아서 예수 믿다가 다 세상 가운데 나간 사람들, 저들은 광야 가운데서 들짐승의 밥이 되고 전갈에 물려 죽고 불뱀에 물려 죽고 있어요. 저들에게 우리는 나가서 입술을 열어 고백해야 되는 거예요. 돌아오라고, 돌아오라고. 우리가 예수님께 받은 그 빛을 그들에게 비춰주는 거예요. 작은 빛이라도. 터널하고 동굴하고 차이가 뭐예요? 터널은 지나가면 빛이 있습니다. 동굴은 아무리 화려해 들어가도 빛이 없어요. 끝이 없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터널을 지나고 있습니다. 이제 한 발자국만 더 가면 환한 빛이 비춰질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젊은이들 걱정하지 마세요. 취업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요. 뭐 일거리 때문에 걱정하지 마세요. 사업 때문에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열어주십니다. 믿으십니까?
그 모습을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지금 3차원의 시간에 살고 있어요. 우리 현실은 3차원입니다. 그러나 되어질 4차원, 반드시 나는 될 것이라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4차원을 바라보세요. 그러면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지금까지 더 멀리, 더 높이 뛰기 위해서 움츠리고 있었다면 이제 그 발걸음을 떼시기 바랍니다. 뛰어오르시기 바랍니다. 희망찬 2024년 새해를 맞이했습니다. 일어나서 빛을 발하시기 바랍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우리 모두에게 임함으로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실 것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좋은 일만 풍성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잠깐